57번입니다. 곡선 두 개 나와 있고 점 P가 0, A라고 나와 있고 A가 1보다 크다라고 나와 있고 P를 지나고 뭐 평행 다 그림에 대한 설명이네요. 그랬을 때 AD의 기울기인데 A가 2일 때 뭐 이렇게 여기 2라고 써놓으면 대놓고 되겠고 A에서 D까지의 기울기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A하고 D의 좌표값만 찾으면 될 것 같아. 좀 확대를 좀 해보자. 자, 우리 뭐로 나왔어? AD의 기울기 찾는 거로 나왔어. 그럼 A라는 점과 D라는 점의 좌표값만 찾으면 문제 끝납니다. 그리고 얘가 또 2야, Y값이. 그럼 얘는 나왔죠, 이미. 여기 얼마야? 1 집어넣어야 2 나오잖아. 그쵸? 얘는 1이야. A라는 거. 슉 내려. 몇 집어넣어 2 나오냐? 그럼 루트 4가 2니까 얘는 2분의 1이야, 2분의 1. X에다가 2분의 1 집어넣어야지 2 나오잖아. 맞지? 양수인 건 당연하고 1, 4분면이니까. 그럼 좌표 거의 다 끝났죠? A점의 좌표는 끝났다고. 이미 끝났네. A점의 좌표. A점의 좌표는 2분의 1,2고요. D점의 좌표만 찾으면 되는데 그러려면 일단 쭉 타고 올라가서 C부터 찾아야겠다. 여기가 1,4잖아. 그치? 1,4. 여기 또 얼마야? 2지? 2. 그죠? 2,4입니다. D는 2,4예요. 기울기 찾으라고 끝났어 벌써. 2-2분의 1분의 4-2가 되는 거니까 2분의 3분의 2가 돼서 위아래 2씩을 곱하면 3분의 4가 최종적인 정답이 3번이 되겠다.